여기 열정이 넘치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 이한은 삼류 패션 모델로 최고의 모델이 되는 걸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 메이킹 배 타고 게임할까?
메이킹 뱃이 뭔데?
내기?
처음 만난 여자와의 내기에서 이겨 데이트를 즐기는데
자러 가는데 상관없지? 내가 이겼으니까.
가든지 말든지.
경찰 검문에 걸릴 순간이었죠. 이때 그냥 직진해버리는 한.
외제 스포츠카, 탈리스카, 전문부로 바람줘.
와! 액션 영화 같아!
다음날 어제의 패기로 오디션장으로 향하는데
전에 씨에프 한 적 있어요?
예. 스포츠 화하고요. 몇 편 찍었습니다.
메인이야?
아니요. 자, 잠깐 나왔습니다.
그럼 엑스트라구만.
상의 좀 벗어볼래요?
현실의 쓴맛을 느끼게 됩니다.
어, 됐어. 다음.
수고했어요. 다음 십팔 번.
기분을 풀기 위해 친구들과 놀고 있는데 한의 앞에 한 여자가 나타납니다. 제이는 자유롭고 허영심이 가득한 대학생입니다. 그래서 돈 많은 남자를 꼬시는데
에이, 이 맛이 아닌데. 본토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구만. 나 이번 방학 때 하와이에 갔다 왔거든. 넌 어디 밖에 안 나갔니?
집 밖에 매일 나갔지.
하는 행동이 마음에 안 들어 남자가 나간 사이 지갑을 훔칩니다.
어, 오빠! 아, 잘됐다. 나도 집에 가던 길인데.
너 왜 그래? 약 먹었냐?
나 먼저 집에 갈게. 안녕.
그리고 한을 통해 빠져나오고
아, 재수없어. 자기네 집에 돈으로 잔딜 깔았나?
돈을 확인합니다.
내가 멋있게 한 잔 살까? 오빠?
그래, 동생.
두 사람은 비슷한 나이와 환경에 빠르게 친해지고 훔친 돈으로 신나게 쇼핑을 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이한 씨? 들어와요.
모델 에이전시 대표가 한을 호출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그냥? 그렇죠 뭐.
오늘은 시간 어때? 내가 술 한잔 살게.
그녀의 은밀한 제안을 거절하는 한. 속상한 마음에 편의점에서 맥주를 마시는데 우연히 자신의 이상형을 발견하게 됩니다. 승혜에게 한눈에 빠진 한.
아이고, 이거 백만 원짜리 수표 아니에요? 안 되겠는데요. 거스름돈이 없습니다.
곤란해하는 그녀를 도와주는데
제가 빌려드릴까요?
그럼 이걸 맡아주세요.
그녀는 백만 원짜리 수표를 건네고 쿨하게 떠납니다.
잠깐만요. 연락처를 알려주셔야죠.
그쪽 연락처를 주세요.
아, 그럼 제 삐삐를 가져가세요. 끝자리 숫자가 둘 하나면 전주로 하세요. 제 이름이 이한이거든요. 둘 하나요.
하지만 승혜와의 연락이 끊기고 제이에게 연락이 옵니다.
여보세요?
너 이리로 빨리 와 지금. 급해.
어디로?
나 아르바이트 하는데.
왜? 나 뭐 또 사주려고?
시끄러. 일 터졌어 지금. 카드 긁은 거. 하여튼 빨리 와.
그까짓 건값 꼭 받자는 건 아니야. 너 일 끝날 때까지 기다릴게.
제이에게 훔친 돈 대신 만남을 요구하는 남자. 이때 한이 뒤늦게 나타나고
왜? 자, 확인해봐. 백만 원이야.
승혜에게 받은 수표를 주고 상황을 종료시킵니다. 한강에서 회포를 푸는 두 사람.
아, 지겨워. 한 일억만 있으면 좋겠다. 어? 예쁜 카페 하나 차리고 오피스텔 하나 얻고 자동차도 한 대 사고.
야, 요새 일억이 돈이니? 제이야, 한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솔직하게 대답해줘. 손지창하고 나하고 누가 더 낫냐?
한은 성공에 대한 갈증이 더욱 커져갑니다.
두고 봐. 너도 언젠간 나한테 사인 받을 날이 있을 거야.
다음날 드디어 승혜와의 연락이 닿고
여보세요?
드디어 열일곱 번 만에 삐삐가 성공했습니다. 오늘 대학로 문예회관 앞에서 만나뵐 수 있을까요? 오후 네 시에요.
좋아요.
고대하던 승혜와의 만남에 포효하는 한. 대학로에서 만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해서 알아갑니다.
자, 여기 이분하고 결혼하실 분 없으세요?
여기요!
한에게 호감이 생긴 승혜. 그렇게 두 사람은 매일을 함께하게 됩니다.
잔돈 있으세요? 아, 아, 아. 백만 원짜리 필요 없습니다. 따라오세요.
한의 거침없는 성격은 소심한 그녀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오게 되죠. 한편 에이전시에서는 한을 마음에 들어하는 감독이 나타나는데
얘를 한번 찾아봐.
가만, 이 친구 아니야? 자식 괜찮은데 스타일도 좋고.
사실은요, 사생활이 아주 안 좋다던데요.
자신을 거절한 한에게 앙심을 품은 대표는
우리 에이전시에서 또 한 사람 스타가 탄생하게 됐어요.
결국 다른 사람을 추천합니다.
김준 씨 축하해요.
<laughs> 우리 김준 씨가 제일기획의 신제품 씨에프의 메인으로 결정됐어요.
모델 일을 포기하려는 순간 승혜가 생각나게 되고 찾아갑니다.
누구예요? 한희 씨, 안 오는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승혜는 큰 갤러리를 운영하는 대표였고 한은 그동안 있었던 수모를 승혜에게 말하게 됩니다.
돈도 없고 백도 없고 거기다 운도 없는 그런 놈이에요. 아무도 안 알아주는데 나만 혼자 미쳐 사는 그런 삼류 모델이라고요. 그렇지만 난 꼭 유명해질 거예요. 그때 되면 승혜 씨도 날 다시 보게 될 거예요.
그렇게 승혜는 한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승혜예요.
아이쿠, 이거 차관장께서 저한테 전화를 다 주셨습니까?
부탁 하나 드릴까 해서요.
네, 말씀해 보시죠.
모델 한 사람 추천할까 해서요. 제가 보기엔 외모도 괜찮고 재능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승혜 덕분에 꿈에 한 발짝 다가가는 한.
자넨 앞으로 이미지 관리 잘해야 될 거야. 이 씨에프 나가면 순식간에 뜨게 될 거니까. 응, 계약서대로 당분간 딴 일은 하지 말고.
예! 알았습니다.
모든 일들이 잘 풀리는가 싶었는데
아까부터 왜 그래? 무슨 걱정거리 있어?
사실 실장 몰래 계약해버렸어.
왜?
실장이 다른 애 밀어줄 것 같아서.
그럼 실장이 안 된다면 그 계약 취소되는 거야? 전속이라서?
어렵게 얻은 기회를 잃고 싶지 않아서 몰래 대표실에 들어가 자신의 계약서를 태우기 시작합니다. 이때 대표가 그 광경을 보게 되고
이런 종이 대가리 하나 태운다고 네가 이 바닥에서 살 것 같아? 너 한번 살다 나올래? 내가 다 알아봤어. 너 사랑한다는 돈 많은 애 하나 잡았다며?
참아왔던 분노가 폭발하는 한. 실수로 대표를 죽이게 됩니다. 살인을 은폐하기 위해 한적한 호수에 시체를 버립니다. 망연자실해 있는 한에게 다가오는 제이.
언제 왔어? 왔으면 사람 혼자 기다리게?
그리고 옥상으로 끌고 가는데
사실은 실장이 말이야, 나더러 축하한다면서 내 전속 계약서를 찢어버렸어. <laughs>
정말이야? 그럼 잘 됐네. 그런데 왜 그래?
기분이 째져서. <laughs>
한은 결국 사실이 아닌 거짓을 말하게 됩니다. 시간은 흐르고 한은 원하던 꿈을 이루게 되고 승혜를 찾아가는데
누구시죠?
이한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외출 중이신데요.
난 지금 머리가 복잡해요.
난 세상 일이 복잡한 건 딱 질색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날 피하면서 왜 날 도와준 거죠?
한이 모습이 꼭 내 옛날 모습 같았어. 그래서 힘이 되어주고 싶었어.
그런데 왜 날 피했죠?
그날 화랑에서 한이가 나한테 물었지. 도대체 나한테 원하는 게 뭐냐고. 내가 한이한테 원하는 게 뭘까?
쉽게 말해서 내가 어리고 별 볼 일 없는 놈이란 거죠? 맡기신 돈 이제야 돌려드립니다.
이렇게 둘의 사이는 멀어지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가던 중 제이에게 전화가 걸려오고
여보세요?
한이구나. 나야. <laughs> 처음 보는 번호라서 누군가 했지. 너 핸드폰 샀구나. 거기 어디야?
찬.
그럼 내일은 어떻게 할 거야?
뭘?
촬영장에 같이 가야지. 중부고속도로 만남의 광장에서 기다릴게. 우리 집 근처거든?
알았어.
다음날 약속 장소에 도착한 제이. 그런데 한은 제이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쓸쓸하게 혼자 남겨진 제이. 한은 혼자 촬영장으로 향하던 중 테이프가 망가지게 되고 그 순간 교통사고가 납니다. 도와주러 오는 사람은 없고 그 자리에서 쓰러집니다.
이봐 이한. 오늘 일로 실망할 거 없어. 사람들이 아직 널 몰라보는 것뿐이니까. 넌 돼. 되게 돼 있어.
자신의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질주하던 한 남성의 이야기. 글로벌 배우 이정재의 스크린 데뷔작 영화 젊은 남자였습니다.
Into the magic night, I softly say.